네, 먼저 국민들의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특별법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이 법이 통과되어지면은 경주가 원전 에너지 중심 도시로 우리나라에 이렇게 확정되어지면은 집중적으로 중앙에 있는 기업들, 그리고 국영 기업들뿐만 아니라 기관들 다 경주로 옵니다. 그러면 경주 어디 되겠습니까? 세계적인 메카 국가에 우리나라의 중심 도시가 되니까 그만큼 발전 기회는 일자리 많이 창출되어지고 인구 증가되어지고 그만큼 발전의 기회는 오게 되기 때문에 그러한 목적 달성을 해보자고 오늘 이 자리에 모여서 우리가 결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큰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경주가 세계적인 에이펙 그 회의를 하는데 어제 제가 박진 장관을 만나서 경주의 에이펙은 세계를 알릴 수 있는 거고 경쟁 도시 뭐 인천이나 부산이나 이야기하는데 그런 데는 세계 알릴 게 없다. 그래서 경주에서 해야 된다 하니까 무슨 말인가 잘 알았다 하면서 대통령께도 이야기를 좀 해달라 하는데 출범위원회 만들고 있습니다. 십육 일 날 에이펙 추진위원회 만들어서 대통령한테도 충분히 이야기하고 대통령도 후보 때부터 또 대통령 당선이 돼서 경주를 어, 주무시고 갔고 오월 달쯤 또 경주에 초대를 하려고 합니다. 그때는 확실히 에이펙을 못 박아서 경주를 다시 한번 발전시키는 그런 계기로 만들겠습니다. 행복하세요. 알았죠? 자기들은 좋은 걸 잘 모릅니다. 원래 경주 사는 자체가 다른 지역보다는 행복하다 그래 생각하시고 경주 살찌운데 함께 노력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아이엠오라고 국제해사협회에서 이천오십 년까지 화석연료를 못되게 규제를 하고 있어요. 이제 벙커시유 떼가면서 배를 못 움직이게 돼 있단 말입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걸 대체하는 다른 에너지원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거기에 가능성이 있는 것이 바로, 바로 엠에스알이라고 해서 오늘 대한민국 유명한 선박회사들하고 같이 모여서 지사님과 엠오유를 체결합니다. 우리 경주의 미래 어떻게 생각하세요? 밝다고 느껴지죠? 희망이 있다고 느껴지죠? 예. 하여튼 이, 이, 이 사업들이 성공적으로 잘 추진될 수 있도록 우리 경주시민 모두의 의지와 열망을 함께 모아나는 계기가 되겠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 이런 그 원자력 에너지 중심 도시 경주를 유치하기 위해서 이런 어, 심포지엄을 열게 됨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시의회에서도 문화관광, 경제, 에너지가 함께하는 복된 경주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 경주시의회 또 경상북도 의회 함께 노력해서 우리 경주를 더욱 세계적인 도시로 만들어 나가는 데 일조를 하겠습니다.